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짧은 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여기 구원이라는 단어, 소명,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구원의 주체, 구원의 동기는 하나님이시고 그 사랑인데 어떻게 하셨다고요? 구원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소명, 부름으로 부르셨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의 행실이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뜻과 은혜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소명이라고도 하고 부르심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소명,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구원받도록 부르시는 것, 이것이 소명, 부르심입니다. 그런데 이것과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이건 직분의 소명, 사명의 소명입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목사로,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교사로, 찬양대원으로, 또 혹은 세상에서 직업의 소명도 있죠. 직장인으로, 교사로, 또 사업으로. 그런데 이런 소명이 다양한 의미에서 쓰여지는데 큰 틀에서는 구원을 위한 소명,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는 직분을 위한 소명, 또 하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직업의 소명, 이렇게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어지는 소명은 구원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시작점이 바로 소명입니다. 이 소명도, 요 구원을 위한 소명도 또 외적 소명 해서 일반적인 소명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복음 메시지를 듣게는 듣지는 하지만 성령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심이 약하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지 못할 수 있는, 말씀을 듣는 것까지는 되어지는데 그 다음에 진행이 안 될 수 있는 일반적인 소명은 많죠. 여러분들 뭐 교회 다니시다가 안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교회 밖에 안 다니시는 분들 가운데서 내가 어렸을 때 혹은 중고등부 때, 청년 때 내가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제가 왕년에 집사였습니다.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외적 소명을 받았다라는 거죠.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었어요. 문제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완전히 움직여 주심을 통해 교회로 온전히 나와 구원에 이르지 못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받는 소명은 내적 소명이라고 그래요. 그것을 효력 있는 소명이라고도 하는데, 성령의 일하심으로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에 이르는 부르심을 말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이런 내적 소명, 다른 말로는 효과적인 소명이라고도 표현하고 실제적인 부르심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구원을 위한 거룩하신 소명은 바로 내적 소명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원의 과정들, 신학적으로 이것을 구원의 과정들, 조직신학에서 배우게 되어져요. 소명이 출발점이죠. 물론 어떤 신학자들은 예정까지 포함되어지는데 소명 안에 예정, 미리 정하신 것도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구원의 출발점이 소명이고요. 그 다음에는 뭐예요? 두 번째로 거듭남, 중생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회심 혹은 회개라고 해서 돌이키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칭의라고 그러죠. 칭의, 의롭다함을 받는 것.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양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 일곱 번째는 성화, 예수님 닮아 거룩해지는 것. 여덟 번째는 견인, 견인인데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 마지막 아홉 번째가 영화, 구원의 완성이죠. 천국에서 누리는 영화인데, 소명이 구원의 출발점, 시작점이 되어지기 때문에 소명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대단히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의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에 걸쳐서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소명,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부르셨고 구원으로 부르셨다 라는 그런 내 마음의 그런 확신이 바로 소명의식입니다. 문제는 소명, 곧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확신이 때때로 흔들리기도 하고 때때로는 뭐예요? 없어지기도 해요. 소명, 부르심이 대단히 중요한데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부르셨다라는 그런 우리의 마음의 내적인 감동들이 흔들릴 수도 있고 사라진 것처럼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엉뚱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소명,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을 소명의식이라고 그래요. 소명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흔들리면은요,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무엇보다 신앙생활이 무기력해지죠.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그래서 나타나는 게 뭐죠? 주일 예배가 힘들어지고 멀어지기도 하고요. 생활 가운데서 내가 신앙인인가 아닌가 자기 정체성도 흔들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왜 그렇다고요? 소명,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리로 부르셨다라는 그 자체가 흔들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이런 소명의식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라고 나는 끝까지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흔들려요, 다. 소명의식은 결국은 무엇과 연결되어집니까? 구원의 확신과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린다라는 것은 가장 먼저 무엇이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부르셨다라는 출발점부터 흔들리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명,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것이 약화되어지면 우리는 신앙생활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왜 힘들어질까요? 주일 교회 나오는 것들이 왜 부담스러울까요? 누가 뭘 맡기려고 하면은 연말만 되면은 목사님 얼굴 보기가 두려워서 살살 숨어 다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소명이 약화되었기 때문이에요. 이 소명, 하나님이 구원으로 나를 부르셨다라는 것이 약화되어지면은 심리적으로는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내가 구원받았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의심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때때로 뭐예요? 방황하게 되어져요. 자꾸 곁길로 겉돌기도 하고요. 신앙생활 좀과는 좀 멀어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확고함이 없기 때문에 삶의 의미와 목적과 방향에 대해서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나를 구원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 믿고 살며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 생각이 흔들리기 때문에 왜 살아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가 흔들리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완전히 이제 오리무중이 되어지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신앙생활, 믿음생활의 동기가 상실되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왜 교회를 다녀야 되는지 이 부분이 뭐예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교회가 멀어진다고요? 소명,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부르셨다 라는 그런 믿음이죠. 그런 생각이 옅어졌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나타날까요? 안 나타날까요? 누구에게나 나타나요. 누구에게나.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우리가 전에도 설교에 나왔던 엘리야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위대한 선지자도 그런 엄청난 일을 경험하고도 뭐예요? 나를 빨리 죽게 해주세요. 왜 그렇다고요? 물론 선지자로서의 소명의식이 약화됐지만 근원적으로는 뭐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흔들렸기 때문이에요. 나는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 삶의 모습이 지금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다운 모습인가? 흔들리는 거예요. 사탄의 공격에 쉽게 넘어집니다. 네가 무슨 믿는 자라고, 무슨 교인이라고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거 봐라. 그렇게 자꾸 우리를 집요하게 물어뜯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요? 소명, 부르심에 대해서 흔들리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의 근간이 흔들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비롯한 삶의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소명의식이 약화되어지는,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자신에 대한 정체성, 구원에 대한 진실성조차도 흔들리게 되어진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젊은 목사인 디모데에게 이것을 확고하게 하는, 곧 목회서신이라는 것은 디모데가 에베소 교인들 중심으로 한 그 섬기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런 모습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권하는 것이에요, 일차적으로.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셔서 거룩하신 소명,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대로 우리를 부르셨다. 이것을 분명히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말씀을 할까요? 부득불 우리는 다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흔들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의 소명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소명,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의 첫 단계예요. 소명의 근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구원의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이듯이 구원의 출발점인 소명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뜻, 하나님의 뜻, 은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런 부르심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성령 충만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출발점이 바로 소명이고, 그런 마음가짐이 소명의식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은 지금 내가 하나님의 구원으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구원받았다 라는 소명의식이 다 있으십니까? 나를 구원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예정하셨어요. 선택이라고도 하죠. 예정. 재밌는 것은 이런 구원의 단계를 교단마다 달라, 그러니까 교단마다 다릅니다. 우리 개혁주의가 다르고요, 감리교 쪽에 더 다르고요, 천주교 쪽에서도 다르고 그리스도 정교 쪽에서 달라요. 그 단, 단계가. 물론 그 집합적인 공통된 내용도 있지만 좀 다른 시각에서 구원의 과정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근데 공의, 소명, 선택, 예정은 같은 의미에서 다 시작되어져요. 왜냐하면 구원의 출발점이 바로 소명이기 때문에. 소명, 하나님께서 효과적인 내적인 소명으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불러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고 교회에 나오게 되어진 것, 또 나와서 믿어지게 되어진 것은 바로 말씀을 통해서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구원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때를 따라 불러주세요. 그래서 흔히 그러죠. 모태신앙인도 있고요. 초등학교 때 여름 성경학교 때 쫓아가서 또 교회 다니기 시작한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뭐 중고등부 때 학생, 학생 시절에 친구들을 따라서 교회 나오기도 하고, 청년 시절에 방황하다가 에이 그럼 나오기도 하고, 다양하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전교인 이, 이, 이 전도대회 때 가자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끌려 나와가지고 덜커덕 주저앉은 분들도 계시고요. 다양해요, 다양해요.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각자에 맞게 그때에 불러주셨다. 그것입니다. 부르셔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생명을 주셨어요. 이 부르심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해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그 근거가 뭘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신 것은 우리 자신의 행위, 우리의 어떤 공로, 수고, 수양, 열심, 봉사, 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모습을 자격 조건이나 구비된 것으로서 그것을 보고 어 맞네 해서 심사를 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다. 영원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때가 되었을 때에 효과적으로 부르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여기 거룩하신 소명으로 불러주셨다. 그러므로 이런 소명의 확신은 신앙생활과 헌신으로 잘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 얻는 믿음을 갖게 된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지혜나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택하시고 불러주심으로 시작하게 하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구원의 모든 부분을 설명할 때는 은혜, 헤세드를 빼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을 위해 소명 부르셨습니다. 구원이 소명이에요. 소명이 구원이에요. 저는요, 구원은 받았는데 소명은 모르겠어요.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부르시지도 않았는데 무슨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고요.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무슨 진행이 되겠느냐고요. 구원은 소명입니다. 소명의 확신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부르심을 받은 자요, 부르심을 받지 못했다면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효과적으로 실제적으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적절한 때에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명입니다. 소명에 대한 확신이 있는 성도만이 구원을 받은 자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소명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소명은 하나님의 뜻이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소명에 대한 확고한 그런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소명 부르심이 중요하다고요? 이게 바로 우리 구원의 시작점, 출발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지신 이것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확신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목적이 분명해져요. 전에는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나만 위해 살았어요. 이제는 하나님 영광 위해 살고 이웃 사랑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고요. 우리의 삶의 종착지가 어딘지도 알아요. 전에는 몰라요. 살다 그냥 죽으면 되지. 근데 이제는 뭐예요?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천국에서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린다라는 분명한 방향성과 목적지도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삶의 그런 태도가 달라지고요, 삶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정하신 부르심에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이 내 마음에 확실하게 새겨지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 이하에 보시면 빌립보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그러죠. 만나게 되어지는데, 여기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자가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루디아라는 이 여인이 예수 믿어 구원받게 되는 과정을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누가? 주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 복음을 따르게 하신지라. 마음을 열어 복음을 듣게 하는 과정이 뭐라고요? 소명이에요. 부르심이에요. 그래서 루디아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 소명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소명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부르심을 받았느냐? 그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생활을 해라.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에 합당한 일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감사죠. 나를 부르셔서 구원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고 어찌 보면 전부예요.
나를 부르신 소명에 감사할 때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어요. 소명에 대한 감사가 없다면 다른 것도 감사하기가 어렵겠지요. 이런 감사의 삶, 하나님께는 감사의 삶이요, 삶에서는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소명, 부르심 받은 자의 삶이에요. 구원받은 자의 성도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감사, 우리의 삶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구원은 소명입니다. 그러므로 소명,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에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내가 약해지고 내가 때로 의심이 들 때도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효과적인 부르심은 후회하심도 없고 번복, 바꾸시는 법도 없어요. 한 번 구원하시면 영원하신 구원, 한 번 나를 부르심은 영원하신 부르심이에요. 그러므로 이런 구원이 소명이고 소명이 구원이며 소명의식이 구원의 확신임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은 삶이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요. 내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분명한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알 때에 뭐예요? 내가 어디서부터 무엇 때문에 왔고 무엇을 위해 살고 어디로 가는지를 곧 인생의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아닙니까? 그러니 소명의식이 다른 말로 사명의식이에요. 소명의식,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 부르시고 장로로 부르시고 안수집사로, 교사로, 교, 또 권사로, 찬양대원으로 각자의 어떤 직분 사명으로 불러주셨음에 대한 분명한 확실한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그 모든 삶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단순한 시작점, 출발점이 아니라 삶 전체를 꿰뚫고 나가는 그런 핵심 기둥이에요. 기둥이 흔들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소명의식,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이런 확신은 결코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을 때에 우리의 삶은 정말 구원의 확신이 들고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다시 세워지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우리의 생활에서 직분자로서 또 사명자로서의 그런 분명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음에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칠 절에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소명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계속 넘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소명의식이 있을 때 우리는 실족지 않게 되어져요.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면 흔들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명의식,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으로 부르셨고 하나님 나를 자녀로 부르셨다, 이런 구원의 소명에 연결하여서 하나님 나를 귀한 직분자로 부르시고 사명자로 부르셨다라는 연결되어져 있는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그것을 통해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